아주머니, 배 한 개에 얼마예요?
한 개에 삼 불이에요.
사과는 얼마예요?
두 개에 일 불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
사과 다섯 개 주세요.
배는 안 사요?
배는 좀 비싸요. 사과만 주세요. 아주머니, 배 한 개에 얼마예요?
한 개에 삼 불이에요.
사과는 얼마예요?
두 개에 일 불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
사과 다섯 개 주세요.
배는 안 사요?
배는 좀 비싸요. 사과만 주세요. 아주머니, 배 한 개에 얼마예요? 사과는 얼마예요? 사과 다섯 개 주세요. 배는 좀 비싸요. 사과만 주세요. 아주머니, 배 한 개에 얼마예요? 사과는 얼마예요? 사과 다섯 개 주세요. 배는 좀 비싸요. 사과만 주세요. 아주머니,
한 개에 삼 불이에요. 두 개에 일 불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 배는 안 사요?
아주머니,
한 개에 삼 불이에요. 두 개에 일 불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 배는 안 사요?
아주머니, 배 한 개에 얼마예요?
한 개에 삼 불이에요.
사과는 얼마예요?
두 개에 일 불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
사과 다섯 개 주세요.
배는 안 사요?
배는 좀 비싸요. 사과만 주세요.
아주머니, 배 한 개에 얼마예요?
한 개에 삼 불이에요.
사과는 얼마예요?
두 개에 일 불이에요. 아주 맛있어요.
사과 다섯 개 주세요.
배는 안 사요?
배는 좀 비싸요. 사과만 주세요.